요즘 따라 자꾸 기운이 없고 계단 오를 때 무의식적으로 난간을 잡게 되시죠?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이 모든 증상이 단백질 부족 때문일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사십 년간 내과 진료를 해온 의사 김건강입니다. 오늘은 두부보다 싸면서 계란보다 단백질이 더 많은 놀라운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도 할머니가 다락방에 매달아두던 그 흔한 음식들로 말이에요. 육십 세가 넘으면 근육량이 매년 삼 퍼센트씩 줄어들어요. 그런데 나이 들수록 단백질 흡수율도 급격히 떨어져요. 육십 대는 이십 대의 절반도 안 됩니다. 계란 하나에는 고작 육 그램의 단백질만 들어있는데 우리 나이에 필요한 하루 단백질량이 오십에서 육십 그램이에요. 그래서 더 똑똑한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부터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북어입니다. 북어 백 그램에 무려 칠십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고요? 계란 열두 개 분량입니다. 혹시 북어국 끓이실 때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는 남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그 건더기에 보물이 들어있는데 말이에요. 북어는 명태를 바닷바람에 말린 건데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되면서 동시에 소화 흡수율도 좋아져요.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북어에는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간 건강을 도와줘요. 혹시 술 드시고 나서 속이 불편하신 적 있으시죠? 북어국이 숙취 해소에 좋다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또한 북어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신경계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특히 비타민 B군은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나이가 들수록 부족하기 쉬워요. 북어 하나만 제대로 드셔도 이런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북어에는 인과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내일 아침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북어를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리세요. 그 다음에 적당히 찢어서 미역이나 콩나물과 함께 끓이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북어를 불릴 때 쌀뜨물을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쌀뜨물이 북어의 비린내를 없애주고 단백질 성분을 더 잘 우려내게 해줘요. 그리고 불린 북어는 먹기 좋게 작은 크기로 찢어주세요. 너무 크면 씹기 힘드시거든요. 특히 틀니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작게 찢어주시는 게 좋아요. 북어국을 끓일 때는 무나 감자를 함께 넣으면 더 맛있어요. 특히 무는 북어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는 효과도 있고요. 국물이 우러나면 북어 건더기는 건져서 따로 놓고 필요에 따라 간을 맞추세요. 중요한 건 국물보다 건더기를 챙겨 드시는 거예요. 단백질은 건더기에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는 버리시는데 그러면 정작 중요한 영양소를 놓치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나트륨 때문이에요. 국물을 너무 짜게 드시면 혈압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간은 최대한 싱겁게 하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주 삼 회에서 사 회 정도가 적당해요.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시고요. 북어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북어포를 만들어 보세요. 불린 북어에 고추장이나 된장을 발라서 바짝 구우면 훌륭한 술안주가 돼요. 북어 무침도 좋아요. 삶은 북어를 고춧가루, 마늘, 참기름으로 무치면 훌륭한 반찬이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더 놀라운데 바로 황태입니다. 황태는 북어보다도 더 특별해요. 겨울 찬바람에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면서 만들어지는데 이 과정에서 단백질 함량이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단백질 보충제와 맞먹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단백질 보충제보다 훨씬 싸요. 황태 백 그램이면 하루 단백질 필요량을 거의 다 채울 수 있어요. 게다가 황태는 얼고 녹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조직이 부드러워져서 소화가 더 잘 돼요. 이가 안 좋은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황태의 또 다른 장점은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완전 단백질에 가까워요. 황태에는 또 다른 놀라운 성분이 있어요. 뭐, 바로 타우린입니다. 타우린은 심장 건강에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황태에 들어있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런 오메가삼 지방산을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다고 해요. 황태의 또 다른 장점은 저장성이 좋다는 거예요. 냉장고에 넣어두면 몇 달이라도 변질되지 않아요. 그래서 미리 많이 사두고 조금씩 드실 수 있어요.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적죠. 황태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황태채로 만들어서 버터에 살짝 볶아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없으면 참기름으로 볶아도 돼요. 삼겹살 구운 후 남은 기름에 볶으면 그야말로 술안주로 최고예요. 황태국도 진짜 깊은 맛이 나요. 북어국보다 더 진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 황태찜도 만들어 보세요. 아귀찜처럼 양념해서 만들면 온 가족이 좋아할 거예요. 황태를 그냥 그대로 찢어서 간식으로 드셔도 되고요. 황태포라고 해서 양념을 발라 구운 것도 맛있어요. 고추장이나 된장에 버무려서 구우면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최고예요. 황태채 볶음을 만드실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황태채를 손으로 적당히 찢고 팬에 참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으세요. 마늘 향이 나면 황태채를 넣고 볶다가 간장 조금, 설탕 조금, 무려 조금 넣고 볶으시면 돼요. 마지막에 통깨 뿌려주시면 완성이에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황태는 염분이 있으니까 물에 살짝 데쳐서 염분을 빼고 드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하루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백 그램 정도면 충분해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오십 그램 정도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하면 점점 늘려가시면 돼요. 세 번째는 여러분도 겨울이면 자주 드시는 그것, 바로 과메기예요. 과메기가 단백질이 많다는 거 아셨나요? 꽁치나 청어를 겨울 찬바람에 말린 과메기는 백 그램당 이십삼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요. 닭가슴살과 맞먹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과메기의 진짜 장점은 따로 있어요. 바로 오메가 삼 지방산이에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과메기에 들어있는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거든요. 과메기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비타민 D가 풍부하다는 거예요. 겨울에 햇볕을 쬐기 힘든 우리에게 비타민 D를 공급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 D는 뼈 건강은 물론이고 면역력 강화에도 필수적이거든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면역력이 떨어지면 각종 질병에 노출되기 쉬운데 과메기가 이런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과메기는 철분도 많아서 빈혈 예방에도 좋아요. 특히 여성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이 흔한데 과메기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어요. 과메기에는 셀레늄이라는 미네랄도 풍부해요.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또한 갑상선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과메기 드시는 법 알려드릴게요. 너무 짜다고 느끼시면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두세요. 염분이 조금 빠져요. 그리고 과메기는 생강이나 마늘과 함께 드시면 비린내도 없어지고 소화에도 도움이 돼요. 땀채소에 싸서 드시면 더 맛있고 영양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어요. 상추나 깻잎, 배추 잎에 싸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마늘이나 고추를 조금 넣으면 더 개운해져요. 과메기 한 마리면 단백질 십오 그램 정도를 섭취할 수 있어요. 하루에 두세 마리만 드셔도 상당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요. 과메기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과메기 무침을 만들어 보세요. 과메기를 적당히 찢어서 고춧가루, 마늘, 생강, 참기름, 식초로 무치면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과메기 구이도 좋아요. 팬에 기름 두르고 살짝 구우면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 그런데 과메기는 기름기가 많으니까 위가 약한 분들은 조금씩 드세요. 처음에는 한 마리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늘려가세요. 그리고 냉장 보관하시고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 과메기는 공기와 접촉하면 산패가 빨리 진행되거든요.
세 번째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그 음식, 바로 굴비입니다. 굴비는 조기를 말린 건데 조기 자체가 원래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이에요. 백 그램당 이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굴비로 만들면서 수분이 빠지고 영양이 농축돼요. 굴비의 또 다른 장점은 비타민 D가 풍부하다는 거예요. 신장 기능을 북돋워주고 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동의보감에서도 조기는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로부터 원기 회복에 좋은 음식으로 여겨졌던 거죠. 굴비에는 타우린도 풍부해요. 타우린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굴비에 들어있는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을 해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돼요. 또한 굴비는 소화가 잘 되는 편이에요. 말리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부분적으로 분해되어서 소화 효소가 부족한 고령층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굴비에는 칼륨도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줘요. 굴비 자체에 염분이 있지만 칼륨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굴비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중에는 트립토판이 있는데 이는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서 기분을 좋게 하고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굴비 드시는 법 알려드릴게요. 굴비는 소금 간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구워서 드시면 돼요. 프라이팬에 기름 조금 두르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구우세요. 너무 센 불에서 구우면 겉만 타고 속은 안 익을 수 있어요. 앞뒤로 오 분씩 구우면 돼요. 굴비찜도 맛있어요. 무나 감자와 함께 찜을 해보세요. 채소의 수분이 굴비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굴비조림도 좋아요. 간장, 설탕, 무엿으로 달콤 짭짤하게 졸이면 밥 반찬으로 최고예요. 굴비 한 마리면 단백질 십이 그램 정도 섭취할 수 있어요. 굴비를 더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굴비를 미리 삼십 분 정도 물에 담가두면 염분도 빠지고 살도 부드러워져요. 그 다음 찜통에 쪄서 드시면 정말 부드러워요. 이가 안 좋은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굴비는 나트륨 함량이 높으니까 하루에 한 마리 정도만 드세요. 그리고 굴비 드시고 나서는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돼요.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다섯 번째 마지막은 가장 친근한 그것, 바로 멸치입니다. 아, 작은 멸치 말고 큰 멸치 말이에요. 대멸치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정말 단백질 덩어리예요. 멸치 백 그램에 단백질이 사십 그램 이상 들어있어요. 거의 단백질 보충제 수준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정말 저렴해요. 멸치만큼 가성비 좋은 단백질이 또 없어요. 멸치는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좋고 타우린도 많아서 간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멸치의 놀라운 점은 완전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가지가 모두 들어있어서 근육 합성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멸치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해서 신경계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또한 멸치는 오메가삼 지방산도 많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멸치에 들어있는 칼슘은 흡수율이 높아서 골다공증 예방에 특히 효과적이에요. 멸치의 또 다른 장점은 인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인은 칼슘과 함께 뼈를 구성하는 중요한 미네랄인데 멸치에는 이 두 성분이 모두 풍부해서 뼈 건강에 상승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멸치에 들어있는 아연은 면역력 강화와 상처 치유에 도움을 줘요. 멸치 활용법은 정말 다양해요. 멸치볶음에서 반찬으로 드시면 되고 멸치국수도 맛있어요. 멸치를 우린 육수에 국수 넣고 끓이면 시원한 멸치국수가 완성돼요. 멸치조림도 좋아요. 간장, 설탕, 무려두로 달콤 짭짤하게 졸이면 밥 반찬으로 최고예요. 한번 만들어두면 일주일은 드실 수 있어요. 멸치가루 내서 나물에 뿌려 드셔도 되고 찌개에 넣어도 깊은 맛이 나요. 멸치 한 줌이면 단백질 십 그램 정도 섭취할 수 있어요. 멸치를 우린 육수는 정말 깊은 맛이 나요. 다시마와 함께 우리면 감칠맛이 일품이에요. 이 육수로 된장찌개나 미역국을 끓이면 시판 육수 부럽지 않은 깊은 맛이 나요. 멸치볶음 만들 때는 내장을 빼고 볶으면 비린내가 안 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통깨나 들깨를 뿌리면 고소함이 배가 돼요. 멸치를 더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시면 먼저 팬에 살짝 볶아서 바삭하게 만든 다음 양념하면 식기도 좋고 소화도 잘 돼요. 이제 여러분이 단백질이 부족한지 스스로 체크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씩 점검해 보세요. 첫째, 근력이 현저히 떨어졌나요? 병뚜껑을 열기 힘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기 힘들다면 근육량 감소를 의심해 봐야 해요. 둘째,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드신가요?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없다면 단백질 부족 신호일 수 있어요. 셋째, 상처가 잘 안 낫나요? 단백질은 상처 치유에 필수적인데 부족하면 회복이 느려져요. 넷째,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거나 얇아졌나요? 머리카락의 주성분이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이거든요. 다섯째, 손톱이 잘 부러지거나 갈라지나요? 손톱도 단백질로 만들어져서 부족하면 약해져요. 여섯째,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를 자주 걸리나요? 항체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일곱째, 부종이 생기나요? 특히 다리나 발목이 자주 부으신다면 단백질 부족을 의심해 봐야 해요. 여덟째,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나빠졌나요? 뇌에서 신경전달 물질을 만드는데도 단백질이 필요해요. 이 중에서 다섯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단백질 부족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당장 식단을 점검해 보세요. 나이에 따른 단백질 필요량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육십 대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칠십 대는 일 점 삼 그램, 팔십 세 이상은 일 점 오 그램이 필요해요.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육십 대에는 칠십이 그램, 칠십 대에는 칠십팔 그램, 팔십 대에는 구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흡수율이에요. 이십 대의 단백질 흡수율을 백 퍼센트라고 하면 육십 대는 육십 퍼센트, 칠십 대는 오십 퍼센트, 팔십 대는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팔십 대 분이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려면 실제로는 이백이십오 그램 정도를 먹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요 다섯 가지 음식들이 중요한 거예요. 흡수율이 좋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적은 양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단백질은 언제 먹느냐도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이에요. 밤사이 근육이 분해되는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근육 합성이 시작돼요. 그 다음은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예요. 이때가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거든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량은 이십 그램 정도가 한계예요. 그 이상 먹어도 소변으로 배출되거나 지방으로 저장될 뿐이에요. 그래서 하루 세 번 균등하게 나누어서 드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단백질만 먹는다고 근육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근육을 사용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요. 거창한 운동은 안 해도 돼요. 하루 삼십 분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스쿼트 열 개씩 하루 세 번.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특히 중요한 건 저항 운동이에요. 근육에 부하를 주는 운동 말이에요. 페트병에 물 채워서 들어올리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 이런 간단한 운동만 해야 근육량 유지에 큰 도움이 돼요. 운동할 때 주의사항도 있어요. 갑자기 무리하면 부상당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시작하세요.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늘려가시면 돼요. 그리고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세요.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물이 많이 필요해요. 단백질을 분해하고 합성하는 모든 과정에 물이 관여하거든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삼십 분마다 한 모금씩 마시는 게 좋아요. 특히 오늘 알려드린 말린 생선들은 나트륨이 있어서 물을 더 많이 마셔야 해요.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 혈압 조절에도 좋아요. 물 대신 보리차나 옥수수차를 마셔도 좋아요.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좋은 영양소들이 있어요. 비타민씨는 단백질의 콜라겐 합성을 도와줘요. 시금치, 브로콜리, 파프리카, 키위, 딸기 같은 것들이죠. 비타민 D는 근육 기능을 향상시켜줘요. 버섯류나 계란 노른자에 많아요. 아연은 단백질 합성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견과류나 씨앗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중요해요. 바나나나 아보카도, 견과류에 풍부해요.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어요. 카페인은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니까 단백질 식사 후 한 시간은 피하세요. 알코올도 근육 합성을 크게 방해해요. 가능하면 금주하시거나 최소화하세요. 이 다섯 가지 음식들을 경제적으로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재래시장에서 사면 마트보다 삼십 퍼센트 저렴해요. 특히 대량 구매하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북어, 황태, 굴비는 건조 상태라 상온 보관이 가능하니까 많이 사두셔도 돼요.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에 넣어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멸치는 냉동실에 보관하면 몇 달이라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과메기는 구매 후 바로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세요. 먹을 만큼씩 나누어서 보관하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다섯 가지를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 실용적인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드세요. 한 끼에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씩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특히 아침 식사에서의 단백질이 중요해요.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에 아침에 단백질을 공급해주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아침에는 북어 미역국 한 그릇에서 약 십오 그램, 점심에는 굴비 한 마리에서 십이 그램, 저녁에는 과메기 두 마리에서 이십 그램. 이렇게 하면 하루 사십칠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여기에 황태채 볶음이나 멸치볶음을 반찬으로 추가하면 총 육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겠죠. 이는 칠십 대 성인에게 권장되는 단백질 섭취량을 충분히 만족시키는 양입니다. 조합의 마법도 있어요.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두 배가 돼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세요. 시금치, 브로콜리, 배추김치 같은 것들이요. 이들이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뀌는 과정을 도와줘요. 건강한 지방도 중요해요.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건강한 지방은 단백질 소화를 돕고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영양소가 잘 전달되도록 해줘요. 발효식품도 함께 드세요. 된장, 김치 같은 발효식품과 함께 먹으면 장 건강과 단백질 흡수율을 동시에 높일 수 있어요. 피해야 할 조합도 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제로가 돼요. 커피나 녹차를 단백질 식사와 함께 드시면 안 돼요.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해요. 최소 한 시간은 간격을 두세요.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알코올이에요. 술을 드시면 단백질 합성이 현저히 떨어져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알코올 분해 능력도 떨어지니까 가능하면 금주하시거나 정 안 되시면 단백질 식사와는 최소 서너 시간 간격을 두세요. 그리고 너무 짠 음식도 피하세요. 나트륨이 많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고 결과적으로 단백질 대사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식단을 제안해 드릴게요. 특별한 거 없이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침에는 북어 미역국 한 그릇에서 십오 그램, 점심에는 멸치볶음 반찬과 굴비구이에서 이십 그램, 저녁에는 과메기와 황태채 볶음에서 이십오 그램, 이렇게 하면 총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을 한 번에 몰아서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량에 한계가 있거든요. 한 끼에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이 최대예요. 그 이상 먹으면 그냥 배출되고 근육으로 가지 못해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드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식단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특별한 재료를 사거나 복잡한 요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평소에 드시던 음식들을 조금만 바꾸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평소에 미역국 끓이실 때 북어만 추가하시면 되고, 반찬으로 멸치볶음 하나 더 올리시고 굴비나 과메기 하나씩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단백질 섭취량이 두 배 이상 늘어나요. 한 달 식비도 크게 늘지 않아요. 북어, 과메기, 굴비, 황태, 멸치 다 우리가 평소에 먹던 것들이잖아요. 오히려 외식이나 간식을 줄이게 되니까 전체 식비는 비슷하거나 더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말린 생선들은 보관도 편해요. 상온에서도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냉동실에 두면 더 오래 드실 수 있어요. 단계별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주에는 이것 하나만 바꿔보세요. 아침에 북어국 끓여서 건더기까지 드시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크게 늘어날 거예요. 두 번째 주에는 여기에 이것 하나 더 추가하세요. 점심이나 저녁에 굴비나 과메기 반찬을 하나씩 넣는 거예요. 세 번째 주에는 황태채나 멸치볶음을 준비해서 매일 조금씩 드세요. 네 번째 주에는 이 모든 걸 조합해서 하루 세 끼에 골고루 배분해서 드시는 거예요. 한 달 후에는 이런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기력도 생기고 잠도 잘 자고 소화도 잘 되고 무엇보다 활력이 넘칠 거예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칠십오 세 김영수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가 힘드셨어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평상시에도 기력이 없으셨죠. 그런데 가장 속상했던 건 손주들이 할아버지 같이 놀자고 할 때 할아버지는 아파서 안 된다고 말해야 하는 거였대요. 그분이 식단을 바꾸신 후 어떻게 되셨을까요? 한 달 후에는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두 달 후에는 계단을 손잡이 없이도 오르셨어요. 세 달 후에는 손주들과 공원에서 술래잡기까지 하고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이번 주말에는 가족들과 등산을 다녀오겠다고 하시더군요. 칠십오 세의 등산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단백질 섭취와 함께 적당한 운동도 병행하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하루 삼십 분 정도 산책하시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만 하셔도 충분해요. 특히 십오, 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 조절에도 좋아요. 그리고 근육을 조금이라도 사용하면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는 비율이 높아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물 섭취예요. 단백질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물이 많이 필요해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특히 말린 생선들은 염분이 있으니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상상해 보세요.
내년 이맘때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다니는 나, 계단 오를 때 숨 안 차는 나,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한 나, 병원 덜 가는 나. 이 모든 게 단지 식단 하나 바꾸는 것으로 가능해요. 단백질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이 줄고 체력이 떨어지며 허리나 무릎 통증이 이유 없이 시작되죠. 그 원인을 나이로만 돌리지 마세요. 혹시 내 식단에 단백질이 부족한 건 아닌지 꼭 점검해 보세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나거든요. 오늘 당장 거창한 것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오늘 저녁 식사부터 하나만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북어 한 줄, 굴비 한 마리, 과메기 한 점. 그게 근육과 면역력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실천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이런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꼭 도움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음식부터 시작하실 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전통 음식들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요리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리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바꿔보시겠습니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백 세 건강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